일드맥스 초고배당 이티에프인 티에스엘와이의 배당금이 칠월 십사일자로 입금되었습니다. 배당금은 한 주당 영 점 삼팔칠삼 달러. 지난달에 이어서 오 개월 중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. 현재 티에스엘와이를 삼백십육 주 보유하고 있으며 이번에 수령한 배당금은 세후 백사 달러입니다. 원화로는 십사만 원 수준입니다. 지난 삼월부터 티에스엘와이를 통해 네 차례 수령한 누적 배당금은 백일만 원 수준이며 배당금을 통한 원금 회수율은 이십삼 점 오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최근 테슬라 주가가 떨어지면서 주식 수익률은 현재 마이너스 십칠 점 일육 퍼센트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누적 수익률은 육 점 사일 퍼센트 수준입니다. 지난 삼월부터 현재까지 일드맥스 초고배당 이티에프인 CONY, MSTY, NVDY, 티에스엘와이를 통해 수령한 누적 배당금은 총 육백팔십만 원 수준입니다. 원금 회수율 백 퍼센트를 달성하여 배당연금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모아갈 계획입니다.